안녕하세요. Pleia입니다. 의식이 확장되고 우주 곳곳을 여행하고 자연의 훼손 없이 공중에 건물을 짓는 등 기술도 함께 조화롭게 진화한 우주 문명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외계 문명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토록 진화한 존재들은 의식이 낮은 지구인들을 마치 벌레처럼 본다고 말이지요. 과연 그럴까요? 이것은 의식의 구조상 가질 수 없는 관점이기에 사실이 아닙니다. 의식이 높아질수록 분리감은 줄어들고 우월감이나 열등감 자체가 사라지거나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하나의 근원에서 나왔다는 진실을 잊지 않은 채 존재하기에 우리처럼 강한 분리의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우리 지구인들을 의식이 낮은 존재로 판단하거나 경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의식을 기준으로 존재를 우열로 평가한다는 사고방식 자체가 분리의식이 심한 지구 같은 곳에서만 생겨날 수 있는 관념입니다. 물론 그들이 처음 지구에 대해 배울 때는 적지 않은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인간들이 피부색이나 성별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서로를 두려워하여 미워하고 때로는 죽이기까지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두려움이 어떻게 미움과 폭력, 심지어 전쟁으로까지 이어지는지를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인들을 향해 그들이 던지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어떻게 그토록 깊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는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 이 질문이 뜻하는 것은 그들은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누구인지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가장 미워하는 사람에게 적용해보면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너무 큰 미움에 내 마음이 타들어가는 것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저 사람은 악한 존재가 아니라 단지 자신이 누구인지 너무 많이 잊어버린 사람이다. 이 말은 그 사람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는 없으나 긴 설명 없이도 깊은 이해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고차원 존재들은 우리를 미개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깊은 망각을 선택하고 분리된 의식 속에 태어난 인간들의 용기에 경외심을 품습니다. 고차원 존재들에게도 그들만의 도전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에서의 삶만큼 극적이지는 않습니다. 3차원 물질계의 특성상 우리의 의식 수준은 유치원급일지 몰라도 삶의 난이도와 그것을 헤쳐나가는 모습은 마스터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합니다. 지구인들에게서 아주 소중하고도 값진 것을 배운다고. 바로 어둠을 빛으로 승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이처럼 짙은 망각의 어둠 속에서 그토록 거대한 도전을 껴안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인간들을 보며 그들 또한 용기를 얻게 됩니다. 저토록이나 깊은 어둠 속에서 빛을 낼 수 있다면 우리가 겪는 도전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말이죠. 물론 모든 지구인들이 어둠을 빛으로 전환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적어도 지금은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전환에는 반복적인 생이라는 경험의 창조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지구는 결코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런 이들은 늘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도전 다음에 또 도전을 겪으면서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내 인생에는 많은 일이 일어났고 고난도 있었지만 그래도 인생은 살아볼 만합니다. 이들은 삶에 대한 깊은 용기를 지닌 존재들입니다. 삶의 가치를 알지 못한 채 영적인 것만을 동경하거나 우주의 진리를 떠들기만 하는 이들보다 훨씬 더 높고 확장된 의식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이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깊은 어둠을 빛으로 전환해내는 사람들 중 가장 밝은 빛으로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구의 인간들은 결코 작고 의미 없는 존재들이 아니라 삶을 통해 우주 전체에 깊은 배움을 안겨줍니다. 우리에게 삶의 작동 원리와 우주의 진리를 전해주는 그 우주의 존재들은 우리가 너무 깊은 망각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부드럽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1000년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는 지금 그들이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역할을 우리 자신이 또 다른 행성인들에게 하게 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의식 상승이 일어난 지구가 다른 깨어나기 시작한 행성의 의식 향상을 돕는다는 뜻입니다. 그 예로 바날이라 불리는 외계 문명이 있는데 지구는 우리가 겪어낸 의식 상승의 모든 과정을 템플릿 형태로 그들에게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들을 돕는 그 현실은 지금 우리에겐 미래처럼 보이지만 그 현실은 지금 여기 동시에 존재하고 있으며 우리가 진동을 맞추면 자연스럽게 도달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평행현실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연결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도움을 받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의 여정을 비추는 존재가 됩니다. 우리는 그들을 통해 배우고 그들은 우리에게서 배우며 서로 함께 확장하고 성장해 나가는 우주 가족입니다.